안녕하세요. 매주 월요일에 찾아오는 치어 리포터 정다혜입니다. 지난주 저희 페이스북에 업로드된 유월 달력 보셨나요? 핸드폰에 이미지를 저장해서 배경화면으로도 설정할 수 있는데요. 홈 경기는 그라운드 아이콘으로 표시해뒀으니 이날은 우리 잠실에서 만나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번 주 경기 정보를 살펴볼까요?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잠실에서 한화와의 삼 연전이 펼쳐집니다. 화요일에는 얼마 전 내한한 라오스 국가대표 야구선수들이 잠실 야구장을 찾아 시구와 시타를 진행합니다. 수요일 현충일에는 오후 두 시에 경기가 시작되는데요. 이날은 순국선열의 뜻을 기리며 호국 영웅 고 김창헌 일병의 따님이 시구를 진행하고 우리 선수들은 제가 입고 있는 이 밀리터리 유니폼을 입고 경기에 나서게 됩니다. 또한 국방부에서 지원한 군견 인형을 앱 퀴즈 이벤트의 특별 경품으로 지급한다고 합니다. 다만 이날은 응원단의 응원과 이닝 이벤트가 진행되지 않습니다. 팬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립니다. 금요일부터는 대구에서 삼성과의 주말 삼 연전이 펼쳐집니다. 이날은 응원단이 참석하지 않지만 팬 여러분과 한마음 한뜻으로 저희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이번 주 날씨 예보를 살펴보면 초여름 더위가 계속 이어질 것 같은데요. 선크림과 선글라스 챙기는 거 잊지 마세요. 이번 주 더위를 날려줄 엘지트윈스의 시원한 승리를 기대하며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잠실에서 만나요. 안녕!